어머, 되게, 되게 공격적이시다.
어.
체크. 아이고, 어떻게 맞지 내가? 아, <laughs> 막고 있어. 쟤네 원딜 다 개피거든요? 힘들게? 아, 아, 근데 내가 천상비를 잘 썼으면 살았는데.
기락이 무서운데?
아니야, 괜찮아요. 제, 제 뭔가 이상한데요, 루이스가? 근데 이거 이상한데? 음, 누가 공 뽑았어.
어?
루이스한테만 안 맞으면 돼요. 루이스 아마 아직 있... 아, 너무 잘하시는데, 이번에? 너무 잘하시는데? 루이스도 이겼는데?
한 번 더 보여줘요. 완전 멋있어.
어머.
머리 멋진데. 존경합니다.
당황했다.
트루퍼 뭐예요 우리?
여기 지원 요청.
아,
공성인가 본데? 햇빛인 거 보니까? 맞네.
너무 나쁘신. 근데 이거 루이스가 있는 걸 수도? 옆에?
루이스 왼쪽에 있다.
오케이. 네, 제가 보고 있어요.
한번 봐주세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내가 궁 쓰는 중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어.
아, 괜찮아요. 제가 계속 보고 있었어요.
어. 사실 뒤에서 얼음 나왔을 때 좀 쫄았답니다.
<laughs>
호자부터
애들 나와요.
잘한다.
짱이다.
죽었다.
어머. 내가 괜히 짱이라 그랬나 봐. 어머. 누굴 모르는 거 아니야? 근데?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맞아요.
저한테 와주세요. 도망가요. 이글 와요.
아, 아니 나만 왜 맞냐 이거?
이렇게 하거든요?
아니 나 왜 내, 나만 맞았지?
저는 앞에 있었어요. 완전.
어이가 없다. 살아나올 수 있나? 이거 중앙에 이걸 나올 텐데?
어 에바 잘
막고 있었어요.
어, 아 그니까 이게 엘빈이, 엘빈이 돌아가지고 시야가 비었었어.
어? 뭐야?
시야가 인원이 비었었어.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거야. 한 번 더.
아. 나 이상하게 죽었네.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다 개피인데. 아, 이기겠다, 이기겠다. 어, 이기겠다. 아, 나
아니, 철거만이 좀 비켜주시면 안 돼요?
모임.
어?
너무 잘하는데?
아! 슈퍼 클리어.
왜 오케이.
모임? 이게 개따군데.
어?
오. 아, 이거 내가 시간을 계속 찾아야 되는데 자꾸.
또 둘이 알아서 하는데?
음. 저희는 그냥 딜하려고 하지 말고 살려고 하는 거지. 한조 죽겠다. 아이고.
어?
괜찮은데? 가야 돼요?
야, 이거 어떻게 제가 무릎 뜯고 나오냐?
저거 그거잖아. 궁이잖아.
어, 그렇긴 한데.
원딜로는 못 막아요. 이거 저 나올 때가 됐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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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올려치기를 못 맞췄어.
뭐, 까마귀, 까마귀. 와, 이걸 끄나?
어, 우리 잘했다.
어씨.
어, 웨슬리
둘 다 개편인데?
다 끝났어요, 근데.
이겼어요.